안녕하세요. 생후 300개월 된 큰손엄마 딸 작은손입니다. 어제 엄마랑 술 한잔 했어요. 그래서 아침으로 명란젓국 끓여 먹을 거예요. 일단 물에 다시마를 넣고 육수를 준비하는 동안 재료를 썰어줄 거예요. 첫 번째로 감자를 탕탕탕, 애호박도 깍둑깍둑, 그 다음 애호박도 깍둑깍둑 예쁘게 썰어줍니다. 양파도 한 개 썰어주고요. 깍둑깍둑. 이번엔 대파를 썰어줄게요. 어슷썰기. 아, 물이 끓기 시작했어요. 물이 끓으면 다시마를 건져주세요. 육수에 청양고추를 반으로 갈라서 둥둥 띄워줍니다. 감자, 애호박, 양파 투하. 속닥속닥. 엄마 대파 조금 빠졌다. 뚜껑을 덮고 팔팔 끓여주세요. 이제 하이라이트인 명란젓을 썰어줄 거예요. 깍둑깍둑. 국에 풀 계란을 톡톡. 히히 저어줍니다. 3배속으로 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 달걀 비린내도 용납 못해. 미림 쪼르르. 엄마, 물 끓는다. 거품을 걷어야 해요. 국자로 걷어주세요. 그 다음엔 썰어놓았던 명란을 투하. 뚜껑을 덮고 팔팔 끓여주세요. 으악, 넘친다. 빠르게 대파 투하. 아, 맞다. 다진 마늘도 넣어주고 국간장 한 스푼 쪼르르, 어간장 한 스푼 쪼르르. 어간장은 까나리 액젓과 전통 국간장을 배합해서 만든 것이래요. 국간장의 단맛과 액젓의 감칠맛을 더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요. 조금 싱거우니 소금을 더 넣어줄게요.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마지막으로 아까 준비한 계란물을 국에 풀어줄게요. 살살 둥글게 풀어줍니다. 살살살. 국에 푼 계란이 익을 때까지 곰 3마리 동요 한 번만 불러줍니다. 해장국 완성. 크어어 시원하다.